숲속 작은 샘물, 전설의 요정이 산다고 했다. 청년이 찾아왔다. 소원을 들어주세요. 요정이 나타났다. 무엇을 원하나요? 돈이요. 손가락을 튕기자 금화가 쏟아졌다. 감사합니다. 청년은 떠났다. 다음 날 또 다른 사람이 왔다. 사랑을 원해요. 건강을 주세요. 명예를 주세요. 요정은 모든 소원을 들어줬다. 사람들은 행복하게 떠났다. 하지만 요정은 점점 투명해졌다. 어느 날 한 소녀가 왔다. 요정님, 괜찮으세요? 소원을 말하세요. 아니요. 요정님이 힘들어 보여요. 요정이 멈췄다. 천년 만에 처음이었다. 자신을 걱정해주는 사람. 소원을 너무 많이 들어주면 사라져요. 소녀가 놀랐다. 그럼 왜 계속 들어주세요? 요정이 조용히 말했다. 누군가 제게 물어주길 기다렸어요. 넌 뭘 원하니? 라고 소녀가 손을 내밀었다. 요정님은 뭘 원하세요? 요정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. 그냥 누군가 기억해주면 좋겠어요. 소원 기계가 아니라 존재로서. 소녀가 웃었다. 매일 올게요. 요정님을 만나러. 요정이 다시 선명해졌다. 천년 만에 처음으로 소원을 이룬 건 요정이었다. 모두가 원하는 것만 물을 때 정작 당신은 무엇을 원하나요?